윗몸 일으키기 힘 빼고 내려가는 연습을 한다면 개수는 무조건 향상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모티브 체력학원입니다. 윗몸 일으키기 개수를 빠르게 향상시키고 싶다면 먼저 복근의 힘을 풀고 편안하게 움직이는 리듬을 확실하게 익히셔야 합니다. 윗몸 일으키기는 1분이라는 시간 동안 많은 개수를 해야 되는 건 맞아요. 근데 많은 개수를 하기 위해서는 단순 빠르게만 움직여야 되는 게 아니라 먼저 복근의 힘을 푸는 느낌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지 보다 많은 개수를 할 수 있어요. 윗몸 일으키기 할 때 개수를 향상시키겠다고 동선을 줄여가면서 목을 당긴 상태에서 윗몸 일으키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잘못된 동작입니다. 목을 당긴 상태에서 움직이게 되면 초반에는 빠를 수는 있어요. 근데 복근이 계속 수축되어 있는 상태로 있기 때문에 중반 이후부터는 페이스가 급격히 무너지게 되고요. 개수도 되려 더 잘 안 나옵니다. 계속 복근이 수축된 상태에서 움직이게 된다면 영상에서 보이는 것처럼 움직이는 동작도 딱딱해질 수밖에 없고요. 또한 이 동작으로 움직이시는 분들이 배치기 동작으로 자세가 잘못 변형되는 경우들도 많고요. 이 자세로 윗몸 일으키기 하시는 분들이 공통적으로 허리, 목 쪽으로 통증을 느끼시는 수험생분들도 꽤 많아요. 그만큼 안 좋은 자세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빨리 움직이기 위해서, 빨리 올라오기 위해서 어깨를 던지거나 머리를 던지는 수험생분들도 있는데요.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잘못된 동작입니다. 윗몸 일으키기에서 빠르게 개수를 채우기 위해서, 속도를 높이기 위해서 막 던지시는 분들 꽤 많아요. 그렇게 배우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이 동작도 던지는 강도에 따라서 복근을 더 강하게 사용하게 되고요. 그걸 다시 던진 힘 그 이상으로 끌고 와야 하는 만큼 복근의 피로도는 더욱더 빨리 쌓여요. 그래서 던지는 동작으로 움직이시는 분들이 초반에는 황소처럼 엄청 빨라요. 근데 이제 중반 이후부터는 말도 안 되게 페이스가 처지면서 개수도 더 잘 안 나오고요. 그리고 지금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던지는 동작이 빨라는 보이지만 실제 개수는 되려 더 안 나오는 것들도 확인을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윗몸 일으키기 개수가 늘고 싶다면, 빠르게 움직이고 싶다면 효율적인 움직임, 그리고 편안한 리듬, 그것들을 먼저 정확하게 익히셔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식으로 움직여야지 복근의 힘을 풀고 편안하게 내려갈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서포트 밴드를 착용한 상태에서 윗몸 일으키기를 해주시면 돼요. 윗몸 일으키기 할 때 서포트 밴드를 착용하면 이제 밴드 저항에 몸을 맡긴 채 힘을 풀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저항을 이용해서 내려갈 때는 복근의 힘을 풀고 편안하게 내려가고, 내가 지원한 청의 위치까지 내려갔으면 다시 복근에 힘을 주면서 시작 위치로 복귀.
이 동작을 지속적으로 반복해주면 되는데요. 이 동작을 할 때 신경 쓰셔야 되는 건 빠르게가 아니라 내가 편안하게 힘을 푸는 연습을 하는 만큼 내려가서 내 청의 위치까지 내려가는 것들이 인지가 되면 그 다음 다시 복근의 힘을 사용해서 시작 위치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만약 서포트 밴드를 착용할 수 없는 조건이다, 아니면 서포트 밴드를 사용할 수 없다면 sit-up board를 반대로 경사 상태로 만들어 놓은 인클라인 윗몸을 하시면 돼요. 인클라인 윗몸은 아무래도 평지보다는 저항이 적기 때문에 동작을 만들기도 쉽고요. 인클라인 윗몸 할 때도 마찬가지로 복근의 힘을 풀고 편안하게 내려가서 내 청에 맞는 위치까지 내려간 것들이 인지가 되면 다시 복근의 힘을 써서 올라오는 동작을 반복해 주시면 되고요. 경사가 있는 만큼 많은 횟수로 반복 훈련을 해주는데도 도움이 되겠죠. 앞서 설명드린 두 가지 방법을 다 사용할 수 없는 조건이라면 그때는 내려가는 연습만이라도 정확하게 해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동작은 1단계 윗몸 일으키기 또는 바닥에서 편하게 하시면 되는데요. 본인이 지원한 청까지 복근의 힘을 풀고 편안하게 내려가서 한번 멈춰주고 다시 올라와서 리셋. 그리고 다시 내 위치까지 편안하게 내려가는 동작. 이 동작을 반복적으로 해주시는 게 좋고요. 이 운동을 할 때에는 바로 올라오시는 것보다는 내려가서 한번 힘을 풀어주고 다시 올라와서 세팅을 하시는 게 여러분들의 동작을 잡는데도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윗몸 일으키기 복근의 힘을 풀고 편안하게 내려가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윗몸 일으키기에서 빠르게 움직이고 많은 개수를 하고 싶다면 결국 내가 힘을 줘야 되는 구간, 그리고 힘을 풀어야 되는 구간, 그런 것들을 확실하게 인지를 하시면서 연습, 측정을 하시는 것이 필요해요. 근데 대부분의 수험생분들은 그런 것들 없이 그냥 막연하게 빠르게만 움직이려고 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개수 그 이상 또는 50개 이상의 개수로 향상을 하고 싶다면 힘을 준 상태에서 윗몸 일으키기 훈련 측정을 하는 게 아니라 오늘 알려드린 복근의 힘을 풀고 편안하게 내려가는 연습들을 지속적으로 반복해 주신다면 복근이 지치는 것도 확실히 적어질 거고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개수 그 이상의 개수를 가는데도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당연히 측정 개수도 훨씬 더 빠르게 향상이 되실 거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번에도 수험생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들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요. 윗몸 일으키기 할 때 단순 빠르게 움직이시는 것보다는 복근의 힘을 편안하게 푸는 연습들은 꼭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